네, 근데 차장님, 전기차는 단순히 자동차의 동력이 바뀌기만 하는 것 아닌가요? 이 전기차 시장의 성장이 가져오는 다른 의미가 있을까요?
자동차의 동력이 바뀌는 것 뿐인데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떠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. 하지만 전기차의 보급이 빨라진다는 것은 내연기관의 종말이 아니라 새로운 차세대 모빌리티의 시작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기차와 자율주행의 발달은 상상 이상의 고부가 가치를 이룰 수 있는데요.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 뿐만 아니라 애플이라든지 아마존 등 빅테크 기업까지 전기차와 자율주행 시장에 뛰어들고 있어요. 이 또한 역시 돈이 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이 막 보급이 되었을 때 초창기에는 애플과 같은 스마트폰 제조업체의 주가만 많이 상승을 했었는데요. 이후에 소프트웨어를 만든다든지 모바일 플랫폼을 가진 기업들이 주가 상승도 많이 뛰어났습니다. 지금의 전기차 시장 또한 과거의 스마트폰처럼 그 다음까지 생각한다면 자율주행 그리고 공유차까지 폭넓게 상승할 수 있는 시장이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.